하루 중 내가 가장 똑똑한 시간은 생각보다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수면 성향만 알아도 많은 게 달라집니다. 당신은 어떤 수면 성향을 가졌나요? 터닝포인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면에 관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세계적인 팟캐스트 The Diary of a CEO에서 최근 수면 과학을 다룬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게스트는 무려 26년이란 시간을 수면 과학에 연구한 수면과학 전문가 마이클 브루스였는데요. 세계적 CEO들과 부자들이 수면 최적화를 위해 고용하는 그의 인사이트는 일주일도 안 돼서 유튜브에서만 300만 조회수를 넘겼으며 그 내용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잠이 부족할 때 단 25분 만에 두뇌를 완벽하게 깨우는 방법부터 네 가지 수면 성향 중 자신의 성향만 찾아도 내가 가장 똑똑한 시간을 찾고 학생이면 더 높은 성적을, 직장에선 더 많은 인정을, 그리고 각자만의 도전에서는 가장 높은 효율을 낼 수 있다고 했죠. 이번 영상 속 인사이트는 분명 수면에 관한 간단하지만 최고의 영상이 될 겁니다. 일단 우리가 잠에 대해서 이해해야 할 중요한 것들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의 두뇌에서 어떻게 수면이 이루어지는지를 보자면 크게 수면 욕구와 수면 리듬이 있어요. 이 두 가지는 강력한 연관성이 있으며 배고픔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수면 욕구의 경우는 배가 고플 때 무언가를 먹으면 욕구가 사라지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잠을 자면 낮아집니다. 생리학적 관점으로 이해하자면 우리 몸속의 에너지를 만드는 포도당은 아데노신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두뇌 수용체에 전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아데노신이 두뇌 한편에 쌓이면 우리는 피곤함과 수면 욕구를 느끼죠. 모든 에너지들이 피곤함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을 먼저 설명한 이유는 피곤함을 사라지게 만드는 카페인이 피곤함을 축적하는 아데노신과 너무나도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안다면 단 25분으로 4시간의 최대 효율을 만들 수 있어요. 일단 카페인과 아데노신은 너무 닮아서 두뇌의 같은 수용체에 쌓이게 됩니다. 다른 점은 오로지 한 가지 분자일 뿐이죠. 아데노신이 쌓이며 피곤함을 만든다면 같은 곳에 카페인이 들어간다면 아데노신이 막히면서 각성 효과가 일어납니다. 카페인은 피로를 해소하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뇌를 속이는 것뿐이죠. 그렇기에 이 부분을 이용해서 두뇌를 속이는 방법으로 마이클은 네파라떼라 불리는 25분의 카페인 낮잠을 이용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만약 전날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했을 때 이 효과는 4시간 동안 잠을 잔 효과와 최고의 각성 효과를 25분 만에 만들 수 있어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20분에서 30분 정도의 쉬는 시간이 있을 때 설탕이 없는 블랙커피나 에스프레소를 약간 시원하게 만들어서 빠르게 마시고 바로 25분간의 낮잠을 자는 겁니다. 이때 우리의 몸에서 일어나는 일은 낮잠을 자며 두뇌에 쌓여있던 아데노신이 사라질 때 구조가 똑같은 카페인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 그리고 낮잠에서 깨어난 후에 아데노신이 쌓이는 속도가 늦춰지기도 하죠. 왜냐하면 그 자리엔 카페인이 채워졌으니까요. 그렇게 이 각성 효과는 적어도 4시간은 문제없이 집중력과 퍼포먼스를 올립니다. 물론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커피를 마셨는데 어떻게 낮잠을 자지? 사실 카페인을 섭취하고 나서 우리의 두뇌가 카페인을 인식하기까지 대개 15분에서 45분의 시간이 걸리고 각성 효과는 30분에서 60분 사이에 나타나요. 즉 차가운 커피를 빠르게 마시면 우리는 바로 잠에서 깨는 게 아니라 30분 정도는 카페인의 효과를 못 느낍니다. 쉽게 말해 낮잠을 자며 아데노신을 없애 카페인이 들어갈 빈 공간을 만든 후 낮잠에서 깨어났을 때 그 공간에 카페인이 들어가게 되면서 우리는 각성 효과를 서서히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방법은 실제로 마이클이 가르치는 모든 CEO들이 잠이 부족할 때 쓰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어지는 이번 영상의 두 번째 잠의 정복법은 각자에게 맞는 수면 성향, chronotype을 찾는 겁니다. 앞에서는 수면 욕구에 대해 알아봤다면 수면 성향은 수면 리듬과 관련이 있죠. 이런 표현은 아마 모두가 들어봤을 겁니다. 나는 아침형 인간이야 혹은 저녁형 인간이야. 사실 이 부분은 특성이라기보다 유전적 정보에 더 큰 연관성이 있다고 합니다. PER3라는 단일 염기 다형성에 관련되어 있는데 한쪽으로 치우치면 아침형 인간, 반대쪽으로 치우치면 저녁형 인간의 성향을 가지며 만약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았을 경우 중립에 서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물론 이 부분을 모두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으니 조금 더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하루를 보내며 두뇌에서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쌓여요. 이게 어느 정도 쌓이면 잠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아침형, 저녁형 인간은 이 멜라토닌 호르몬이 쌓이기 시작하는 시간대가 다른 것뿐이에요. 멜라토닌이 더 빨리 쌓이기 시작한다면 그 사람은 아침형 인간이 되는 거고, 멜라토닌이 더 늦은 시간에 쌓이기 시작하면 반대로 저녁형 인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을 자세히 알아본 이유는 우리가 하루를 보내며 어떤 일을 하든지 최고의 효율과 결과를 만드는 완벽한 시간은 이 성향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수면 성향을 찾는 건 올바른 두뇌 사용법을 찾는 것과 같아요. 그리고 마이클이 나눈 chronotype은 아침형, 저녁형 이 두 가지가 아닌 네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사자형 인간입니다. 아침형 인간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 5시에서 6시 30분 사이에 일어나며 가장 생산성이 좋은 시간대는 오전 9시에서 점심시간 직전까지라고 해요. 그리고 오후 2, 3시가 지나면서 이들은 점차 피곤함을 느끼고 이른 저녁에는 잠에 들게 됩니다. 전체 인구 중 10%에서 15%의 사람들이 사자형 인간에 속하죠. 두 번째 성향은 곰의 성향을 가졌습니다. 특징은 아침형, 저녁형 인간도 아닌 그 중간 정도에 속하면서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시간은 7시 그리고 9시, 5시까지 이어지는 일반적인 회사 스케줄에 가장 적합한 성향입니다. 50%에서 55%의 사람들이 여기에 속하고 가장 최고의 효율을 내는 시간은 두 부류로 다시 나뉘며 오전 11시부터 2시 혹은 오후 4시부터 6시까지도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세 번째 chronotype, 늑대 성향을 가진 사람들, 올빼미 혹은 저녁형 인간이라고도 불리며 창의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 많다고 해요. 이들은 가장 높은 리스크를 감수하는 성향에 아침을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일어나는 시간은 오전 8시에서 9시 정도이며 가장 효율적인 시간대는 오후 1시에서 5시 정도이거나 아주 늦은 밤도 함께 포함됩니다. 마지막은 돌고래형 인간. 이 부류는 지능이 높은 경향을 가집니다. 읽는 것을 좋아하고 말도 빠르게 하는 성향이죠. 일어나는 시간은 아침 6시인데 사자형 인간과는 다르게 잠에 쉽게 들지 못하고 또 잠에 들더라도 오래 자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최고의 효율을 내는 시간대는 늦은 오후인 3시에서 7시 사이가 됩니다. 물론 마이클은 이런 각자의 성향이 우리의 유전적 정보에 남아있다고도 했지만 동시에 살아가며 바뀔 수 있다고도 말해요. 심지어 몇 번은 이미 바뀌었을 거라고도 했죠. 그리고 자신의 성향만 알아도 많은 게 바뀝니다. 실제로 수많은 연구 결과들도 이 부분을 보여주고 있죠. 한 실험에선 학생들이 수업 시작 시간을 딱 1시간만 늦췄을 뿐인데도 성적이 한 단계 올라갔다고 합니다. C를 받던 학생은 B학점을, B학점을 받던 학생들은 A학점을 받았죠. 그리고 또 다른 실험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학생들은 대부분이 사자형 성향을 가졌고 그들의 높은 성적은 지능 때문이 아니라 시험을 보는 시간대가 가장 효율적인 시간에 맞춰져 있기 때문이라고 했죠. 즉, 늑대형 성향의 사람들이 더 똑똑한데도 불구하고 그저 집중할 수 없는 시간대에 같은 시험을 치게 되는 사실 때문에 더 낮은 점수 혹은 성적을 받는 겁니다. 다르게 보자면 인생 속 많은 결과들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이 빛나는 시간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일상 속 생산성, 두뇌의 퍼포먼스, 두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 이 모든 게 사실 수면 리듬과 관련되어 있고 이것만 알더라도 인생의 결과가 달라지겠죠. 선택권이 있다면 자신의 두뇌가 가장 효율을 낼 때를 이용하면 되니까요. 이번 영상 속 메시지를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수면을 이해하는 두 가지는 수면의 욕구와 수면의 리듬에 있으며 아데노신과 카페인의 비슷한 구조를 통해 잠이 부족했을 경우 카페인 낮잠으로 각성 효과를 끌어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수면 리듬을 통해서 나의 두뇌가 가장 효율적인 시간대를 찾고 머리를 쓰는 일은 해당 시간에, 몸을 쓰는 시간은 두뇌의 효율이 아닌 다른 시간에 옮겨놓기만 하더라도 우리는 마치 인생 속 치트키를 찾은 것처럼 남들보다 더 수월하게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영상 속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느낀 점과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터닝포인트였습니다.